국제봉사단체인 국제로타리 이천클럽은 16일 클럽 사무실에서 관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클럽 관계자는 물론 대상 학생들도 최소한으로 제한해 진행한 장학금 전달식에서는 고등학생 1명, 대학생 9명 등 10명의 학생에게 모두 1,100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동안 해마다 이천 지역 9개 로타리 클럽 회원들이 장학금 7천여만 원을 합동으로 전달식을 가졌으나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각 클럽이 자체적으로 행사를 가진 것입니다. 로타리 장학금은 이천 지역 로타리 회원들이 한국로타리 장학문화재단에 기부한 성금의 운영 수익금과 회원 개인이 기부한 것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이천 지역 로타리 회원들은 하반기에도 같은 금액의 장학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조금만 보탬이지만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인재로서 지역사회나 또 우리나라의 큰 일꾼이 되길 기원해 봅니다.
큰 보탬을 주셔서 제가 너무 좋고요. 우리 아들이 좀 이거를 좀 알아서 나중에 좀 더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회원님들 덕분으로 저희 아이 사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큰 인물이 되도록 키우겠습니다.
이 밖에 국제로타리 3600지구 이천지역 회원들은 사랑의 집짓기, 김장봉사, 독거노인 집수리, 불우이웃 생필품 전달 등 지역사회를 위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나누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환경보호 캠페인도 함께 진행했 집수리, 어려운 이웃에게 김장김치와 생필품 공급, 장학사.
나이스방송 뉴스 김승주입니다.